지금은 작고하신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 아세요? 저도 참 존경하는 분인데 이분의 일화 중 하나가 너무 감격스럽고 폼나고 멋진 게 있어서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요즘은요, 미국에서는 식당에서 기도하는 사람 찾아보기가 힘들답니다. 어느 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친구를 식당에서 만났대요. 그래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 전에 잠깐 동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손을 모으고 기도했답니다. 그때 그 친구가 묻더래요. What did you do? 뭐 한 거야? 그랬더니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잠시 명예를 누렸지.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이 그냥 나오는 말일까요? 아니에요. 진심과 삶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고백이에요. 너무나 배짱 있고 너무나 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요, 정말로 하나님을 자랑스러워했던 거예요. 이 반찬과 이 식탁이 나에게 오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나에게 온 것이다를 고백하면서 기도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는 명예롭게 기도를 드린 거죠. 예수 믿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요, 진심은 드러납니다. 여러분, 주위 사람들은 다 알아요. 뭘요? 여러분들이 신앙을 부끄러워하는지 아니면 그리스도를 자랑스러워하는지 압니다. 보면 알아요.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신앙을 우습게 여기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개인의 삶을 정돈하고 정비하고 정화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곳도 정화할 수 없어요. 베드로 사도는요, 베드로전서 2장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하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무엇을 보고요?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 작은 몸짓 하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6장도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이제 우리가 누구를 위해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하죠. 제사장답게 살아야 하죠. 여러분, 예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하셨던 첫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리스도인인 걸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불편과 번거로움을 감수하십시오. 지금은 전도하기가 너무 힘들어진 때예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태도에 더 정결함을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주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백마디 말보다 꾸준한 진심과 사랑이 불신자를 교회로 인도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삶이 제사장의 삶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